오디오 엑스포 2024에서 주목해 봐야 할 만한 브랜드 칼릭스입니다. 인티앰프 그리고 이제 뭐 헤드폰까지 굉장히 많은 제품을 제작하는 걸로 알려져 있죠. 이 칼릭스의 이제 25주년을 기념해 가지고 만든 Calyx 1 인티앰프라고 하는 제품이 이제 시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Calyx 1을 제작하신 우리 이승목 대표님을 모시고 어떤 제품인지 한번 좀 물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 Calyx 1 인티앰프 어떤 제품인지 조금 간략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먼저 이름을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Calyx I라고 부르고요.
아, 칼릭스 I라고. 아, 알겠습니다.
예. 뭐 중의적인 뜻은 갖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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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one이기도 하고 I기도 하고. 사실 이 제품의 원조는 한 10년 전에 개발한 제품인데 CES에서 큰 상을 받았어요.
네네.
받고 그때 없던 제품과 저기 기능들을 추가해서 넣었습니다.
네. 네.
가령 뭐 USB, DSD 기능, 디지털 입력을 몇 개 더 추가를 하고, 그리고 섀시의 모양도 바꾸거나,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새로운 프리앰프단의 그 설계, 그리고 새로운 볼륨단의 설계를 해서 볼륨에서는 외부의 임피던스에 영향을 받지 않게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아, 네네. 네네. 네. 아, 네네. 아, 네.
보통 인티앰프에서는 그 카본 볼륨을 쓰잖아요.
그렇죠.
볼륨을.
네네.
이 카본 볼륨을 쓰지 않고 볼륨단의 각도를 읽어서 전류의 조절의 양을 조절하게 만듭니다.
아, 이게 출력이 어느 정도 되는 거죠?
채널당 200와트, 4옴에서 200와트. 예.
와, 굉장히 높은 거네요.
예.
클래스 D로 말씀하신 거죠?
D로 설계했습니다. 예.
네.
저희들은 회사 설립 때부터, 1999년 설립 때부터 클래스 D만 다뤘기 때문에, 예.
네네. 네. 아, D만. 아, 그러면 D에 대한 어떤 그 노하우가 굉장히 많이 쌓으셨겠네요.
전 세계에서 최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laughs>
사실 이제 오늘은 이제 옆에 보이시는 이제 마그네판 스피커하고 매칭이 됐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들어보니까 굉장히 그 입체적인 사운드도 잘 나오고 매칭이 되게 좋더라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이제 마그네판 평판 스피커 말고 좀 일반적인 스피커하고 매칭은 또 어떨지 한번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예. 크게 가리는 스피커는 없다고 봅니다. 그 임피던스가 2옴 이하로 떨어지는 스피커만 피하면 되는데, 요즘 스피커 제작들이 그렇게 어려운 스피커는 안 만들죠.
네네. 그렇게 안 하죠. 네. 그러면 웬만한 스피커하고도 잘 어울리는 매칭을 보여준다고 보면 되겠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오디오엑스포 서울에서 이제 소개 성과를 이루시고 또 다음에 또 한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Des yeux qui font baisser les miens, un rire qui se perd sous sa bouche. Voilà les portraits se retouchent. Tout le monde auquel j'appartiens. Quand il me prend dans ses bras, il me parle tout bas, je Je vois la vie en rose. Il me dit des mots d'amour, des mots de tous les jours, et ça me fait quelque chose. Il est entré dans ma cœur une part de bonheur dont je connais la cause. C'est lui, pas moi, moi, pas lui dans la vie. Il me l'a dit, là j'aurai pas la vie. Et dès que je l'aperçois, alors je sens à moi mon cœur qui bat. When you kiss me, heaven sighs.
네, 여러분 정말 좋아하시는 component죠. 아큐페이즈의 새로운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아큐페이즈의 A48S 그리고 C2900 프리앰프, 그 다음에 DP770이라는 SACD 플레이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네, 여러분 아큐페이즈에 이렇게 power supply 있는지 모르셨죠? 네, 이 supply는 PS1250이라는 supply입니다. A48S는요, 이제 최첨단 기술을 통합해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는 클래스 A 파워 앰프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수년간의 이상적인 고성능 유닛 설계 혜택을 받은 A48S는요, 6병렬 push power MOSFET을 사용해가지고요, 기존 모델과 이제 동일한 크기에서 8옴에 50W, 4옴에 100W 정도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사실 지금 저희가 이제 보니까 이 룸에 이제 매지코의 스피커랑 같이 매칭이 되는데요. 사실 매지코 스피커가 굉장히 구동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스피커잖아요. 그런 스피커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보이시는 요 이제 free power 시스템을 통해서 잘 구동되는 것을 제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Accuphase C2900 프리앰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실 프리앰프는 이제 볼륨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부분을 잘 만들기 위해서 많은 기술들을 적용을 했고요. C2900의 balanced AAV 시스템을 통해서요, 독창적인 볼륨 제어 회로를 사용해서 굉장히 뛰어난 그런 볼륨 컨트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DP770 SACDP는요, 외부 로터 brushless, 그 DC 모터 드라이브가 들어가가지고요, 굉장히 고강성의 고정밀의 드라이브 메커니즘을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8개의 병렬 채널로 ES9028 Pro를 탑재를 했고요.
그래서 굉장히 정밀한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하는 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S1250 power supply는요, 사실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은 이제 전원 공급 장치가 좋으면은 굉장히 좀 순도 있는 순수한 그런 사운드를 전달해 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사운드를 전달하기 위해서 내부에 이제 기존의 어떤 전원의 그 파형을 비교한 다음에 부족한 부분을 이제 보완을 시켜가지고 과도한 왜곡을 이제 제거하는 그런 기술을 적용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제가 이 매지코에 매칭하고 이 Accuphase의 시스템을 같이 들어보니까 거의 초하이엔드의 그런 근접하는 뛰어난 사운드를 들려주는 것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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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So the sound of the birds taking off scared you last night. Though they were right to leave, right to use their wings to fly. So the sound of the birds taking off scared you last night. Though they were right to leave, right to use their wings to fly. I just can't figure out, is it too late or too early? Is it right on time? Could it be right on? If the crow said it right, we can move out by dawn early. Could be right on time. Could be right on. So the sound of the birds taking off scared you last night. Though they were right to leave, right to use their wings to fly. So the sound of the birds taking off scared you last night. Though they were right to leave, right to use their wings to fly. Caught you staring at the ceiling, still traveling fears, thinking if you rise, I rise. We'll be
뒤에 보이시는 E700이라고 하는 인티앰프, 그 다음에 DP450 CD 플레이어, PS1250이라는 power supply입니다.
이 component들이요, 여러분 보이시는 하베스의 슈퍼 HL5 스피커와 매칭이 되었습니다. E700은요, 50주년 기념 플래그십 모델인 E800의 다양한 기술을 약간 trickle down한 인티앰프입니다. 프리앰프부에는요, 아까도 설명드렸죠. ANCC라고 하는 Balanced AAV라는 아주 특별한 볼륨 컨트롤을 채용을 했습니다. 입력부터 출력까지 밸런스 구성에 아주 완벽한 그런 구동을 하는 앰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에 더해서요, 대형 heat sink를 갖춘 이제 파워 트랜지스터를 이제 가지고 있는데요. 사병렬 push-pull AB급 동작의 파워 앰프를 이제 좌우에 배치를 해가지고 출력이 이제 8옴에 35W의 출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앰프의 능력을 나타내는 이제 damping factor는요, 무려 1000이라고 하는 놀라운 수치를 자랑해가지고요, 이 하베스의 슈퍼 HL5를 굉장히 잘 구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여기 보이시는 DP40이라는 CD 플레이어는요, 아큐페이즈가 이제 무려 이제 35년간의 기술 개발을 통해서 만든 CDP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강력한 통합 구조의 CD 드라이브 메커니즘을 사용해가지고 진동으로부터 보호하는 고품질 탄성 댐퍼까지 갖추어서 많은 분들이 정말 CD 플레이어 하면은 Accuphase 생각할 수 있는 정말 잘 만들어진 well-made CDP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새롭게 나온 Accuphase의 파워 앰프, 그 다음에 프리앰프, 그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E700 인티앰프, 기회 되신다면 한 번쯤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ibiamo, libiamo nei lieti calici che la bellezza infiora, e là fuggevol, fuggevol ora s'inebria voluta. Libiam nei dolci fremiti che suscita l'amore, poiché quell'occhio al core onnipotente va. Libiamo, amore, amor, fra i calici più caldi baci avrà.
Tra voi saprò dividere
Quando non s'ami ancora, e il mio destin così. Godiamo la danza, la pace, il cantico, la notte in questo.